노력을 좀 덜 하는데 팽팽 돌아가는 애들이 좀.
실제로 그렇습니다. 실제로 그러니까 뇌 영상을 찍어보면 뇌 활동하는 영역이 더 적어요.
진짜요? 저는 수학을 진짜 못한 학생이었거든요.
<laughs> 네.
근데 왜 이렇게 애처로 진짜 동정하는 눈으로 순간적으로 쳐다보시는데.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네.
<laughs> 수학을 잘 못하시는 분들은 국어를 잘할 수 있는 거고요. 스포츠를 잘할 수 있는 거고, 모든 사람들이 다 공평하다. <laughs>
문이과 끝판왕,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최고의 전문가분들과 함께합니다. 문과적 기술주의, 오늘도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어마어마한 게스트분을 모셨는데요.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요즘 분들은 이게 무슨 노래인가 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말하지 않아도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 있는 기적 같은 기술을 연구 개발하고 계신 분입니다. 우리나라의 대표 뇌공학자십니다. 임창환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 스튜디오가 환해졌고요. 너무 잘생기셨다는 말씀을 드려요.
아유, 감사합니다.
특히 무엇보다도 눈이 너무 깊고 아름다우셔가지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바이오메디컬 공학과의 뇌공학을 공부하고 있는 임창환입니다.
네. 일단은 저희가 좀 주눅이 드는 게 그 과 이름이 너무 무서워요.
아, 네.
근데 이게 어떤 그 학문을 다루는 과인지 좀 소개를 좀 해주실, 왜냐면 문과 학생이기 때문에 최대한 조금 쉽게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네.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의공학과라고 많이 불리고 있고요.
네. 의공학과.
네. 병원에서 가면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의료기기들, 예를 들면 뭐 MRI라든가 CT라든가 초음파, 뭐 그런 이제 의료기기, 의료기술들 연구하고 개발하는 그런 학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야, 그렇군요. 자, 우리 그 송지훈 박사님, 이제 모빌리티, 이 전문가시고 에어백 그 전문 분야십니다. 현대모비스의 송지훈 박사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현대모비스 에어백 설계팀에서 일하고 있는 송지훈입니다.
자, 알고 보면 뇌공학과 모빌리티가 밀접하게 연관돼 있다고 사전에 이렇게 좀 미리 말씀을 주셨다고 들었어요.
네.
어떻게 좀 밀접하게 연결이 돼 있을까요?
일단 그 뇌공학이라고 하는 분야가 좀 낯선 분야죠. 우리가 보통 공학이라는 말이 붙은 학문들을 보면 뭔가를 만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기계공학, 그러니까 기계를 만드는 학문이고요.
네.
전자공학은 뭐 전자제품을 만드는, 뇌공학은 뇌를 만드는 학문인데 뭔가 좀 이상하죠.
전자기기.
그러니까 뇌는 우리 머릿속에 다 있는 거잖아요.
그러게요.
뇌공학자의 궁극적인 목표는 실험실에서 뇌를 만드는 겁니다.
근데 이거 지금 제 순간적으로 느낀 건데, 제가 공대 수업 들어본 적은 없지만 이거 약간 그 3월 첫 주에 학생들 꼬시는 <laughs> 지금 이거 학생들한테 많이 해보신 말씀이시죠?
뭐 그렇긴 합니다.
<laughs> 아, 뇌공학은 뇌를 만드는 게 궁극적인 목표다.
<laughs> 네, 맞습니다. 일단 뇌공학을 우리가 보통 이제 세부 분야를 나눌 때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머리 바깥쪽에서 뭐 뇌에서 발생하는 신호라던가 아니면 뇌 영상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알아내는 것.
네.
두 번째는 이제 머리 바깥에서 물리적으로 뇌에 자극을 줘서 뇌를 조절하는 기술이 있고요.
오.
세 번째는 뇌를 모방하는 인공지능을 만드는 기술이 있거든요.
네.
머리 바깥에서 뇌를 알아내는 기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일론 머스크가 만든 뉴럴링크라고 하는 회사 혹시 들어보셨어요?
네. 들어봤어요.
이 뉴럴링크에서 지금 하려고 하는 게, 그러니까 머릿속에다가 brain chip을 삽입을 하고, 그러니까 생각만으로 뭐 마우스 커서를 조작해서 뭐 게임을 하게 한다거나 이런 이제 동영상들을 지금 이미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장애인분들이 사실 운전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 뉴럴링크 칩 같은 걸 삽입을 하고 생각만으로 운전을 할 수 있는 시대가 곧 열릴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요.
진짜 먼 미래에도 일반인이 쓸 수 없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차가 자율주행을 해요. 근데 저도 혼자 이렇게 타고 가다가 아, 올림픽대로 타야 되는데 노들길 타려고 하네. 그러니까 자율주행 차가 뭐 이 정도 정보를 이렇게 전달할 수 있는 뉴럴링크로.
아니 뭐 기술적으로 어렵다라기보다는 여전히 일반인들에게 적용을 하기 전에는 사회적인 합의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빌리티용으로 머리에다가 brain chip을 집어넣는 거는 사실 상상하기 쉽지가 않고요.
교수님 언젠가는 뭐 차나 뇌랑 핸드폰이랑 블루투스 연결 가능하다고 보세요?
이미 뉴럴링크는 블루투스로 연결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머릿속에다 집어넣는다면 가능하죠.
근데 꼭 모빌리티용으로만 사용하지 않고 진짜 범용으로 쓸 수 있는 뇌파를 읽어내고 그걸 분석해서 어딘가 활용할 수 있는 분야로 쓴다고 하면 보조하는 역할로서는 어느 정도 활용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그럼요. 맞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좀 일반인들에게 적용할 수 있는 기술로는 운전자의 주의력이 저하되는 거를 인지를 해서 그래서 알람 같은 것들을 울려줘서, 예, 그렇죠.
네. 모빌리티에서 안전을 위해서. 네.
아니면 우리가 뇌파를 이용을 해서 그 멀미가 나는 여부를 알아내는 게 가능하거든요. 근데 요즘에 자율주행 자동차 시대가 되면서 멀미가 정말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어요.
오.
왜냐하면 조수석에만 앉으면 멀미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저는 뒷자리.
아, 예, 맞아요.
네.
특히 뒷자리가 많이 느껴요. 멀미를 저감하기 위한 여러 가지 기술들이 지금 개발이 되고 있어요. 뭐 특정한 소리를 들려준다거나 자율주행 패턴 같은 것들을 멀미가 안 나게 바꿔준다거나 이런 기술들이 실제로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런 확인하기 위한 방법으로 뇌에서 발생하는 뇌파를 이용하는 거죠.
사실 어렸을 때 귀밑에밖에 없었는데. <laughs> 또 오늘 이렇게 뇌공학의 권위자 임창환 교수님을 어렵게 모셔서 자동차의 뇌라고 불리는 차량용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를 좀 본격적으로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 뭐 우리가 너무 편하게 잘 쓰고 있는 긴급제동이나 뭐 차선 유지, 뭐 반자율 주행 뭐 이런 좋은 그런 기술들이 다 차량용 반도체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잖아요. 이 차량용 반도체를 자동차의 뇌라고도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교수님은 이런 비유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는 말 같습니까?
저는 네, 적절한 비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 뭐 인간의 뇌가 우리에게서 하는 그런 역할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뇌가 우리 몸에 있는 모든 다른 신체 기관들을 다 통제하고 그다음에 조절하고 하는 그런 역할을 수행을 하고 있죠. 사실 과거의 자동차는 이게 부분 부분 따로 작동을 했었잖아요.
네.
근데 이런 것들이 최근에는 이제 한 곳에 뭐 소위 말하는 CPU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중앙 어떤 반도체 시스템이 있어서 거기서 사실 모든 부분들을 다 통제를 하는 그런 차량용 반도체를 인간의 뇌에 비유하는 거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니까요. 카센터 가잖아요. 갖고 제 차를 점검 받으려고 하는데 뭐 어떤 모니터 같은 거 갖고 <laughs> 계시더라고요. 거기 이렇게 껴가지고 이렇게 쫙 보니까 거기 뭐가 문제가 되는지 그 화면에 그냥 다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그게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네. 우리가 어디 몸이 아프면 사실 머리가 이제 어디 통증을 느껴가지고 느끼게 되잖아요.
네.
그런 거랑 똑같이 그 시스템 쪽으로 모이게 되면 문제된 부분들을 이제 모니터링, 외부 모니터링으로 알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차량용 반도체가 자동차의 이제 다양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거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차량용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제 하드웨어적인 기능이랑 소프트웨어적인 기능을 모두 다 아울러 가지고 차량이 이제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하게 하는 차량의 뇌 같은 존재고요. 뭐 스티어링 휠이라든지 뭐 어떤 서스펜션 같은 차량 샤시 제어 같은 것들도 하고 powertrain 제어, 출력을 제어한다든지 이런 부분들도 있고요.
네. 네.
에어백처럼 뭐 차량 body 제어 같은 것도 하고 생각해보면 내비게이션 같이 통신 기능까지 이제 전체를 다 아울러 가지고 차량의 여러 가지 기능들을 다 가능하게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각 나라, 각 기업에서 수요가 진짜 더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연구들도 진짜 활발히 많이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군요. 그만큼 그 반도체 기술과 또 좋은 반도체를 확보하는 게 되게 중요한 일이겠네요. 뇌와 반도체를 계속 지금 같이 엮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좋은 뇌라는 건 뭡니까, 교수님?
<laughs> 뇌에서 좋다라고 하는 거는 뇌가 좀 더 효율적으로 작동하는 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뇌의 어떤 진화 과정을 생각을 해보면, 그러니까 뇌가 인간의 어떤 생존에 가장 높은 성능을 낼 수 있으면서 그러면서 에너지를 가장 적게 사용하는 쪽으로 진화가 되어 왔거든요.
네. 효율을 높이는.
에너지를 가장 적게 쓰면서 높은 성능을 낼 수 있으면 가장 좋은 뇌가 되는 거죠.
아, 그럼 제 머리 좋다는 애들은 노력을 좀 덜 하는데 팽팽 돌아가는 애들이 좀
실제로 그렇습니다. 실제로 그러니까 수학을 잘하는 친구들은 그러니까 뇌 영상을 찍어보면 뇌 활동하는 영역이 더 적어요.
진짜요?
그러니까 더 적은 뇌의 리소스를 사용을 해서 같은 문제를 푸는 거죠.
저는 수학을 진짜 못한 학생이었거든요.
<laughs> 네.
아, 근데 왜 이렇게 애처로 <laughs> 진짜 동정하는 눈으로 순간적으로 쳐다보시는데, 예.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laughs> 수학을 잘 못하시는 분들은 국어를 잘할 수 있는 거고요. 국어를 잘 못하면은 또 스포츠를 잘할 수 있는 거고, 모든 사람들이 다 공평하다, 신은 공평하다라고 하는 걸 사실 뇌를 연구하면 많이 느끼게 됩니다.
아. 아.
<laughs>
아무튼 그 뇌가 약간 이런 식으로 신호를 외부 어떤 자극에 대한 신호를 받고 분석하는 기능을 지금 하고 있는 건데, 그 과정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뇌가 활동한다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신경세포가 활동을 하는 거죠.
네.
근데 신경세포가 활동을 할 때는 미세한 전류들이 발생을 하거든요.
네.
근데 그 전류를 우리가 측정하는 게 가능해요. 근데 이거를 측정을 해서 우리가 AI 기술 같은 것들을 적용을 해서 분석을 하게 되면, 그러면 사람의 의도라던가 아니면 뇌의 상태라던가 이런 것들을 읽어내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외부 기기를 제어를 한다거나 외부와 의사소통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기술을 brain computer interface, BCI라고 부르죠.
오.
그래서 이 BCI 기술을 국내에서 처음으로 연구한 게 바로 접니다.
이야, 자랑도 자연스럽게 잘하시네요.
아, 네. <laughs> 쑥스럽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제가 너무 이게 어려워요, 단어들이.
어려운.
그러니까 무음 발화 인식 기술이 개발에 성공해서 크게 화제였다고 하는데 이게 네.
네, 우리가 보통 뭐 음성 인식을 한다라고 하면 그러면 가정에 있는 AI 스피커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근데 그거는 그냥 음성을 인식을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실제 말을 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일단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하나는 이분들이 어떤 입 근육을 움직일 수 있을 때 말을 하는 시늉만 하면 그거를 말로 만들어주는 기술이 하나가 있고요.
아.
근데 이것조차도 힘드신 분들은 예를 들어 뭐 거의 식물인간하고 비슷한 상태에 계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머릿속으로 말하는 거를 생각하면 그거를 말로 만들어주는 그런 기술들이 지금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이제 좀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기술이 지금 개발이 되고 있군요.
맞습니다. 지금 현재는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요, 뭐 한 100개에서부터 한 1000개 정도 단어들을 분류를 해요. 그런 다음에 그 단어들을 조합을 해가지고 문장을 만든다거나 지금 그런 것들이 가능한 정도 수준입니다.
야, 진짜 재밌네요. 그럼 그 뇌파를 분석해서 제품에 대한 선호도를 분석하는 그런 기술을 자동차에도 적용한 경험이 있으시다고요, 실제로?
네. 아, 네네네. 저희가 2021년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지금 달리고 있는 그 G90 세단에 들어가 있는 무드 큐레이터라고 하는 시스템을 저희가 설계하고 그다음에 검증하는 연구를 저희가 뇌파를 이용해서 했습니다.
네. 오.
그래서 이런 기술을 우리가 neuro 마케팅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사용자 아니면은 소비자의 어떤 선호도 아니면 감정 변화 이런 것들을 뇌파나 생체 신호를 통해서 알아내서, 그래서 그렇죠.
아, 정확하게 체크를 해서
그전에는 우리가 사실 그런 선호도 같은 걸 알아낼 때 설문조사에 의존을 했거든요. 근데 설문조사는 사실 이게 여러 가지 뭐 외부적인 요인에 사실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변수들이.
그런 것들을 다 떠나서 정말 뇌가 뭘 느끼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이제 알아낼 수 있는.
박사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이 뇌공학과 함께 모빌리티 기술이 같이 좀 성장을 하고 연계가 많이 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렇죠. 사실 궁극적으로는 이제 사람이랑 자동차, 그러니까 모빌리티 기술이 유기적으로 사실 결합되는 게 최종 목표가 될 것 같고요.
완전 자율주행 기술을 굉장히 고도화한다든지 최종적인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어차피 모빌리티 기술이랑 뇌공학은 결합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저번에 우리가 엠브레인 다뤘었잖아요.
네.
그 엠브레인도 뇌공학과 연계해서 이렇게 개발이 된 거죠?
네, 맞습니다. 지금 엠브레인 기술 같은 경우도 아까 얘기해 주신 것처럼 일단 뇌파 같은 것들을 측정하거나 그리고 또 외부의 소리라든지 자극을 통해 가지고 운전자가 좀 더 편안한 환경을 갖도록 하는 그런 기술들이 되니까요.
야. 송 박사님, 앞서 뭐 차량용 반도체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관련한 연구 개발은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네. 일단 뭐 기본적으로 반도체는 국내외에서 이미 활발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네.
최근 같은 경우는 사실 전기차가 점점 더 많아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전기차에서 진짜 생명줄 같은 전력 반도체 연구를 10년 전부터 진짜 활발히 많이 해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태까지는 그 구조 같은 거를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하다가 최근에 이제 스웨덴에 있는 그 국책연구기관인 라이즈랑 같이 연구 협업을 해서 좀 시너지를 많이 내려고 하고 있는 중이고요.
네.
그 모비스 같은 경우는 기존에는 사실 fabless라고 해서 설계 기술만을 연구해서 설계에만 굉장히 집중했던 그 회사였는데, 최근에는 이제 스웨덴에서 실리콘 기반으로 저희가 연구했던 것들을 직접 공정을 해보면서 실제로 이제 만드는 연구들을 굉장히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른 나라에서도 이 차량용 반도체 연구 개발에 열을 올릴 것 같은데 경쟁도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모비스가 내세울 수 있는 어떤 강점 같은 게 있을까요?
모비스 같은 경우는 실제 차량 부품을 생산하기도 하고 개발하면서도 또 생산을 하는 회사다 보니까 뭐 인버터 같이 PE 시스템을 직접 개발 및 양산까지 해서 실제 차량에서 어떤 특성이 있는지를 굉장히 빠르게 알 수 있는 빠른 피드백 루프를 가진 것들이 좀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양산 경험이 있다 보니까 반도체 기술의 장점도 잘 알고 있고 반면에 또 한계점도 잘 알고 있어서 최적화된 반도체를 연구하는 데는 좀 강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빠르게 또 발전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교수님, 이렇게 차량용 반도체가 엄청 발전을 하고 있잖아요. 이와 더불어서 그럼 우리가 편리해지거나 누릴 수 있는 그런 발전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뇌공학 분야에서 요즘에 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사람의 감정을 읽어내는 분야예요. 최근에 그 연구 결과가 하나 발표가 됐는데, 화가 난 상태에서 운전을 하게 되면 화가 안 난 상태하고 비교했을 때 잘못 차를 운전하게 될 확률이 한 3배 정도 높아진다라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온전한 상태가 아니니까, 그죠?
근데 실제로 차를 몰다 보면 화가 나는 경우가 많이 생기잖아요.
엄청 많죠. 맨날 나요.
<laughs> 그러면 화가 날 때 그 특별하게 많이 나타나는 그런 특징적인 뇌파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예를 들면 측정을 해가지고 이 사람이 화가 났다는 사실을 이제 인지를 해서 화를 뭔가 좀 누그러뜨릴 수 있는 그런 조명이라든가 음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공을 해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강제로 이 자율주행 자동차가 이 제어권을 뺏어갈 수도 있는 거죠. 뭐 예를 들면은 이제 완전 자율주행 상태가 된다라고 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승객이기 때문에 이 승객 한 사람 한 사람의 어떤 기분 상태라든가 이런 것들을 케어해주는,
그러니까 뭐 부부싸움을 예를 들어 차에서 한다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옵션이 늘어나는 거네요. 차가 좀 도와줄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차가 도와줄 수도 있겠죠.
근데 혹시 뇌가 신호를 잘못 보내거나 실수를 할 수 있는 여지도 좀 있습니까?
그 뇌가 신호를 잘못 보내는 건 사실 좀 잘못된 표현이고요.
네.
그러니까 뇌는 그냥 뇌 그대로 있는 그대로 지금 작동을 하는 거니까요.
그치. 신호를 잘못 보내.
우리가 그걸 측정한 신호를 분석을 잘 못하는 거겠죠.
아.
그래서 왜냐하면 AI라고 하는 것도 사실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하다 보면 이게 실수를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게 제어를 하기 위한 목적으로 활용이 되면은 무조건 정확도 100%예요. 그러니까 99.99%도 안 되거든요. 무조건 100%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그대로 적용하는 거는 사실은 쉽진 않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반자율주행 정도로, 그러니까 자율주행에 어떤 보조하는 정도의 역할로 활용이 되는 게 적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자동차의 뇌, 차량용 반도체와 사람의 뇌를 함께 알아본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교수님 오늘 어떠셨나요?
아우, 재밌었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아주 재밌게 이야기를 나눴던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그 송지훈 박사님 어떠셨습니까?
네.
네.
그리고 또 교수님 아까 말씀해 주셨지만 감각기관이랑 또 센서 이런 게 굉장히 유사하잖아요.
네.
사람이랑 뭐 그 자동차 모빌리티 진짜 비슷한 것 같아서 사람의 감정을 읽는 것까지를 넘어서 이제 이해할 수 있고 하면은 훨씬 더 좋은 기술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 좀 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채워드리는 문과적 기술주의, 다음 시간에도 알찬 이야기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